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닭띠 운세를 가지고 혜송이가 왔습니다. 자, 우리 닭띠 <laughs> 여러분, 굉장한 고초를 겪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어, 임인년에는 우리 닭띠 여러분들이 사실은 뜻을 세워도 뜻을 다 이루지는 못했습니다. 건강상에도 굉장한, 어, 고초를 겪었으리라 저는 믿고요. 그러나 닭띠 여러분, 지혜스러운 닭띠 여러분, 긍정적인 마인드가 많고 또, 어, 어떤 큰 일이 닥쳐도 외유내강인 우리 닭띠 여러분, 원래는 꼭 삼재를 만난 사람처럼 작년과 올해 임인년과 계묘년이 꼭 삼재를 만난, 어, 듯한 그런 운세를 넘어, 넘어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이 닭띠 운세들은 사실 원래 그, 그다지 닭띠에겐 좋은 운세가 못 됩니다. 굉장히 들뜹니다. 자기도 모르게 뭔가 될 것 같고 뭔가 손이 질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안정이 안 돼요. 막 몸, 마음만 급해. 몸은 안 따라주고 계획은 없고, 음, 그렇게 무모하리만큼 차고 나가려고 계속 발버둥을 치는 그런 해운년이 됩니다. 워우하셔야 돼요. 천천히, 급하게 안 설치도 올 거는 다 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나 지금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 닭띠 여러분, 원래는 무슨 일을 해도 분명히 앞은 남았는데 뒤에는 남은 게 없어. 그러다 보니 아이고 이 왼수 같은 해안에 이 계묘년아 땅치고, 어, 한숨 짓을 수가 있으니까 천천히 가신다면 이런 걸 다 면해갈 수가 있어요. 아주 철저한 계획, 철저하게 정보가 많이 있어야 승패가 납니다. 자, 우리 이 닭띠 여러분들께서는 한번 시작하면은 끝장을 보는 어떤 그런 기질이 있지 않습니까? 이건 아니야. 속전속결로 빨리 발을 빼는 수도 있어요. 빨리 당구치도 말고 빨리 빼지도 말고 천천히 가신다면 가장 빨리 가는, 갈 수 있다는 걸 잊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인간관계는 아주 악수가 옵니다. 기인이라고 걸어와도 나중에는 그것이 기인이 아닙니다. 사람 관계에 있어서도 굉장히 신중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정말 내 사람을 알아볼 수가 있어요. 니도 좋다 나도 좋다 어, 이러다가는 인간에 치이고 구설수에 치이고 심하면 간접까지도 치여요. 옆에서 있다가 탐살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간을 정말로 돌다리 두들겨야 되고 도와준다 도와준다 해도 사실 원래 이 닭띠가 운세가 없기 때문에 도와준다 도와준다 해도 사실 내 손에 싹 쥐기가 힘들어. 그렇기 때문에 큰 기대를 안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차라리 본인이 천천히 세월아 네월아 가신다면 그게 가장 빠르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사업운이다 장사운은 넓히면 안 됩니다. 절대로. 음, 있는 자리 제자리에서 뜀박질 하듯이 하셔야 되고요. 이왕지사 이동하고 변동하고 넓히실 것 같으면은 구, 시월 달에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정문서고 정확하게 움직이고 정확하게 내한테 이득이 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안에는 서둘러 보면은 오히려 남 좋은 일 시키는 형국도 되고 허송세월하게 됩니다. 어, 소파에 앉아서 이렇게 있는 형국밖에 안 돼요. 그런데 소파가 움직입니까? 안 움직이지. 본인이 움직이셔야 된다라는 걸 분명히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인간관계나 이 부부관계도 아주 충돌이 심해요. 음. 하나는 동쪽 가작하면 하나는 서쪽 가작하고 이 중간 지점을 못 찾아서 그 주제 하나 가지고 계속 다람쥐 쳇바퀴 돌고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 화병, 또 때로는 미움, 괴로움, 음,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누가 하나가 바보가 되어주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네 방법도 써보자, 내 방법도 한번 써보자. 이렇게 타협을 하고 가셔야 돼요. 어, 무조건 어, 리더 하시려 하면 안 돼. 원래는 리더보다는 이인자가 리더가 될 수 있는 그런 기질이 있기 때문에 모르는 척하고 이인자처럼 가시는 게 져주는 게 이기는 길이다. 이 말입니다. 금전관계에 있어서는 어, 내가 쓰는 돈보다 타인이나 어, 가족한테 금전이 많이 나가는 수준이지요. 때로는 급하게 생각지도 않게 금전이 쫓아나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금전관계에 대해서는 아주 신중하고 유비무환 잘 하셔야 될 겁니다. 그러나 이 겨울이 다가오고 가을이 다가옴으로 해서 우리 닭띠는 이제 액운은 물러갑니다. 서서히 물러가서 여지껏 옴짝달싹 못했던 이 운세가 갑자기 방문을 확 열고 대문을 확 열고 활동하시면 여지까지 머물러 있고 이득 없었던 것도 이득이 내한테 오고 멀어져 갔던 인연들도 어, 다리를 놓게 되고 그런 형국이니까 가을 겨울까지는 뜀박질만 하세요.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것입니다. 건강운으로 봐서는 우리 닭띠 여러분도 원래는 흉이 생깁니다. 알게 모르게 흉이 생긴다는 것은 수술도 의미하지만 사고도 의미합니다. 건강에 꼭 유념하셔야 되고요. 우리 닭띠 여러분, 이 이동 변동에서 초봄에 이동 변동을 하지 않으면 이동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날과 시가 맞지 않은 때에 이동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서둘러 주시기를 바라고요. 관재수가 듭니다. 묵어있던 일로 관재수가 드니까 조심하시고, 우리 여러분, 닭띠 여러분, 시시비비 무조건 가리려 하지 마세요. 닭띠 여러분들은 시시비비를 많이 가리려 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원래만큼은 자제하셔야 돼요. 모든 것이 내한테 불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운세가 인내하고 참으면 분명히 아주 내 입에 맞는 과일이 내 입으로 들어옵니다. 말 그대로 하자면. 그러니까 가을 겨울을 분명히 바라보시는 것도 좋다. 이럴 때는 많이 움직이는 것보다 제자리 걸음하는 게 가장 좋다. 어, 연애하시는 분들 좋았던 사람과 이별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동, 음, 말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작은 일로 인해서 이별할 수가 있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있는 분도 갑자기 이별이 찾아올 수가 있으니 언행에 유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닭띠 여러분, 자, 기다리세요. 적게 보셔야 됩니다. 원래는. 그러면은 우리 닭띠 여러분은 승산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승승장구 일취월장 할 때까지 닭띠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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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